한 경기 무게감이 결국 쌓여서 한 시즌 농사를 결정짓습니다.
맞습니다. 리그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이 존재하죠. 이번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좋은 공격 기회. 넘어옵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라파엘 바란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자, 좋죠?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공 가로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무사 시소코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공격수의 영리한 시도, 하지만 수비수가 간파했습니다.
네, 지금은 수비에게 끊겼습니다만 그래도 저런 시도가 계속돼야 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자, 뎀벨레인데요. 맨시티의 공격. 어우, 퍼스트 터치가 좋진 않았는데 공은 지켜냈어요.
그렇습니다. 조금 투박했습니다만 어쨌든 공을 소유했습니다.
아, 상대팀 감독이 마음을 좀 놓은 것 같군요. 빗나갔습니다.
맞습니다. 위기 뒤에 기회가 온다고 하죠.
자, 뎀벨레인데요. 피르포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양팀의 전력차 분명히 양팀 감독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선수들을 어떻게 부리느냐, 용병술에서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는 역시 감독의 몫이 크죠? 전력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필요합니다.
마라도나죠. 바틀리, 키어런 깁스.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무사 시소코, 자하 마켈렐레, 공 잡는 마라도나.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자, 뎀벨레인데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벗겨냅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깁스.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점수는 0대0. 맨시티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마테우스 페레이라. 찬스죠. 키어런 깁스. 찬스죠. 아, 볼 컨트롤 좋은데요, 골키퍼.
네, 뭐 든든한 키퍼네요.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맷 필립스. 아, 패스 좋네요. 마테우스 페레이라. 그대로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신의 손, 마라도나. 마테우스 페레이라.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뎀벨레. 자, 시소코. 자, 대단한 질주인데요. 계속된 드리블 돌파.
네, 정말 긴 거리 멋진 돌파에 성공합니다.
마테우스 페레이라인데요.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키어런 깁스가 처리합니다. 맨체스터 시티 전진된 위치에서 스로인 기회. 무사 뎀벨레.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깁스. 맷 필립스. 오늘 어떻게 된 일일까요? 팀의 전력차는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스코어는 현재 대등합니다. 이래서 축구는 감독 노름이기도 하고 또 그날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예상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그렇죠. 아, 역시 축구는 이제 데이터만으로 섣부르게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어우, 막아냅니다. 키퍼, 경기의 리드를 하마터면 뺏길 뻔했습니다만 잘 막아냈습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네, 오늘 키퍼 활약 대단한데요. 이런 선방이 없었다면 상황이 더 심각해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오늘